사장님 좋은 기술 가지셨네.
제가 이제 그걸 하죠. 유튜브.
그러면 유튜브가 사람 죽여.
왜 죽여? 아, 아빠, 아빠,
사장님,
아, 이거
방에서 쉬세요.
시대가 유튜브 시대라.
근데 좋은 점도 있는데, 요즘에 그 선거하면서 그 유세장 보면은,
어르신들은 안 보고 계시니?
네.
아, 이거 아주 그냥 구역질이야.
그런 것만 봐서 그래, 아빠.
그거 안 보셔야 돼요.
맞아요. 그런 거 보지 마.
그래, 확 돌리고 하다 보면 내가 볼 게 없어.
방에서 있어 보세요.
그러는갑다 생각하시고 뭐.
나쁜 사람도 많아.
그게 유튜브로 해가지고 다 올바른 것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잘 깨지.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사업을 하시니까 이런 게 그래도 힘들 때도 많겠지만, 그래도 사업 많이 선전되잖아요, 광고가.
저는 이걸 해야죠.
근데 사장님 고향 경상도시 같은데?
네.
어디에요?
부산입니다.
아이고, 끝에서 끝까지 왔구나.
멀리서 왔죠.
사진 많이 줬겠네.
자, 사모님.
예, 예.
코드를, 자, 이 코드를 쓰면 안 돼요. 이 코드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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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걸로 바꿔줄게요. 이거는 접지 단자가 있는 거고, 요건 없는 거고, 무접지 전원은 디스포저는 물하고 같이 쓰기 때문에 반드시 남는, 쓰고 남은 전류가 지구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연락선을 해줘야 돼요.
없는 거고. 예. 음,
그래서 요거는 어차피 못 쓰는 거라.
못 쓴다고 갈아주신다래.
아니, 보니까 그래, 대충 감이 잡혀.
이것도 보면은
얘는 내비게이션 같은 것도.
요것도 두 가닥만, 아, 괜찮습니다. 두 가닥만 빼냈잖아요. 여기 세 가닥 있잖아요. 보세요.
예, 예, 예.
이 접지선이 파란 게 있는데 불구하고 자기들 공장에서 요렇게 만든 거예요. 요렇게 엉터리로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요걸 접지를 살려주면서
엄마 이거 내가 그냥 전화할게.
이게 이제
아니, 우리 거 그거는, 그거 뭐야, 우리 딸이 그래.
똑같아요.
돌아가갖고, 예. 그 안에 돌 같은 게 있어갖고 돌아서,
아니 그래, 제가 분쇄기 이걸 갖다가 이것만 가지고 내가 생업으로 살고 있는데 대한민국에 한 500가지 되는 디스포저 모르겠습니까? 잘 알아요. 원리를 잘 알아요.
그거는 요 안에 호파, 아니, 요 그거는 그냥 여기에 모타 달아가지고 호파 달아가지고 빙글빙글 돌려주는 거예요.
아니, 빈통이면 뭐. 예, 예, 예.
모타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 통을 갖다가 이렇게 해가 형식 승인 받는 거예요, 저희들은.
아,
왜냐면은 우리는 여기서 위에서 나오고 밑으로 떨어지니까 저어줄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옆으로 빠지니까 젖어 가지고 넘치게 해가지고 나가게 하는 거예요.
어. 아, 예, 예, 예. 이제 분쇄해서 가면은 다 갈아져서 이렇게 그냥 다 내려가는 건가? 그게 이게 만일에 밑에가 진짜 나도 그게 제일 걱정되기는 했었어.
저게 딱 보니까 정화조 역할을 하는 거구만.
그런가 봐. 그런데
정화조가 <clears throat> 돌아 돌아서 이제 위로 녹아 넘쳐 나오는 거거든.
네네. 그러니까 그게 그 조그마한 통에서 음식물을 갈아내리는데 과연 그게
얼마나
그래, 그렇지, 맞아요.
실효성이 있겠냐는 거죠. 없어요.
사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딱 그게 정화조 원리야.
거기서 섞여서 나가는 거예요. 맨 밑에 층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여기서 뭐 음식물 갈아서 완전히 물이 되도록 갈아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1에서 3mm 입자로 갈아내리죠. 알갱이 형태로.
그러니까 밑에서 그게 만일에 찌꺼기들이 이렇게 있다가 그게 막히면은 그게 문제가 된다 이거지.
막히면 뚫어서 쓰면 되죠. 분쇄기를 쓰든 안 쓰든 기름 성분이 관로 속에 퇴적돼 가지고 그 기름 덩어리가 배관을 막아 가지고 하수가 막히는데, 주기적으로 뚫어뻥이나 뻥뚫어 같은 거 부어 가지고, 그래서 공동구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관리를 못하니까 관리 사무실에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죠.
예.
그런 일을 갖다가 안 해놓고 하수구 막혔다고 공동구 관리도 안 하면서 월급은 따박따박 큰 돈을 가져가면서 그러면 안 되겠죠.
잘 모르겠어요.
그걸 안 가져왔네. 아, 터미널을 안 가져왔네.
예? 뭐 안
터미널을 안 가져왔다고.
음.
이거는 0.75 스퀘어만 돼도 여기 마력수가 약하기 때문에 전기 용량은 안 딸리거든요.
아, 이게 분쇄 기구예요, 이게?
음.
디스포저
빅서기 모양으로 이렇게 갈아주는 거야. 이게 이거 띄워온 거잖아.
응?
저 아랫집에서 띄워온 거잖아요.
뭐 1당, 2당 있나? 왜 선이 3개야?
두 개는 전원선이고 하나는 접지선이고,
하나는 접지선.
잔류전기가 빠져나가게 하는
우리 아저씨가 잘 못 들어.
접지선!
예?
하나가 접지선이라고.
아, 예, 예. 아, 이 집사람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laughs>
사모님 말은 잘 들리고 제 말은 안 들리세요?
내가 귀가 조금 덜 좋아 미안해요. <laughs>
괜찮아요. 뭐
아니, 귀 안 들리는 게 갑자기 그러네.
아, 그래도 마음은 안 변하니까. 귀는 조금 덜 들려요. 나도 참 답답해요. 그래서 웬만한 말 안 물어보려고 그래.
많이 물어보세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laughs>
궁금해 죽겠는데 뭘.
아니 그게 아니라 자꾸 그게 위축이 돼버리면 스스로 마음이 막
안 되지.
아, 진짜 위축돼요.
무거워져 가지고 궁금한 게 있으면 잘 안 들리는데 아는 척 할 수 없잖아요.
응. 그렇지.
제일 힘드는 게 내가 이 거래하는데 사무실에 가면은 처음에 가면 아가씨들이 말, 아, 입만 달랑달랑달랑 했지 안 들려요. 그래 내가 보청기까지 했는데 아, 이것도 안 되더라고.
그렇죠.
그것도 보청기 안 좋아.
나중에 또 하다 하다 안 되면 글로 적어달라 그러세요.
그렇지.
아, 뭐 하려고 그래. 그 상대방한테 그거는 상대방한테 그 폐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내가
말귀도 못 알아듣고, 이제 이해력도 떨어져요.
자꾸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하는 건 싫어하죠.
그래도 내가 못 알아듣고
그렇죠. 알고 대답하는 게 좋은데
못 알아듣고 대화하는 것보다 낫죠.
근데 지금도 어떤 거는 잘하는 데 가서는 감으로 때려잡고 얘기하는 게 많아.
에이, 그러시면 안 돼요.
감으로.
글자 하나가 달라도 뜻이 달라지는데.
아, 그렇죠. 까타면 큰일 날 수도 있지. 근데 별로 그런 거 이제 없는 데서는 진짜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감 잡고, 아, 이게 그 소리구나 하고 그냥 딱 할 때가 있어요.
감으로 하면은 안 돼. 위험한 거야.
아이, 그건 내가 이제 확실한 데서만 그래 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안 받아? 주인이?
한번, 아, 뭐 바꿀 수도 있으니까.
내 전화기로 했는데도?
노출됐나? 노출된 거랑 무슨 상관이야?
그렇지. 아휴.
우리 회사의 브랜드는 판매를 하면 만일에 과태료 처분이 그럴 일도 없겠지만 만일에 과태료 처분이 되면 내가 돈 다 내준다고, 예, 그렇게 해요. 이것도 사용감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조이나.
이때까지 그 분쇄기 쓰면서 한 번도 건져낸 적도 없잖아요.
예, 없어요.
똑같아요. 그 내려가는 게.
음,
저 통 거쳐갈 뿐이야 그냥.
음.
전기가 여기 있네. 이번 통을 새로 하셨어요?
예, 그래, 그런 것 같아요. 여기 개수대하고 바꿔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구나.
알죠? 아이고, 우리가 뭐 이거 뭐 매일 출근 뭐 나오면은 이것만 열고 닫고 뭐.
엊그제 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안에 하수도 배관 안에 이런 식으로 기름이 묻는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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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기름층을 유지하면서 하수가 막힌다고 이렇게.
그렇죠. 막히죠.
그 뚜루뻥이나 뻥뚜루 같은 거.
예, 넣어야 돼, 진짜. 근데 그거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
삼촌한테 전화가 왔네?
응?
삼촌한테?
삼촌한테?
그거는
다시 근데 끊어졌어.
이때까지 문제가 없었다면은 그거는 재수가 좋은 거예요.
<laughs> 그게 한 번도 그냥.
근데 저거 지금 이거를 다는 2차 처리기 저거는 무슨 기능이 따로 있는 거예요? 버렸던 통 그 무거운 거.
네.
그거가 이제 거기서 이제 작업이 들어가서 물만 내보낸다는 거. 설명을, 그러니까 제가 모르겠는데 설명을 그렇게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꼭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들었던 거예요. 뭐 저희도 뭐 이거 전문가 아니니까 정확히 어떤 원리인지는 모르겠으나 저희가 들은 설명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긴가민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죠. 환경적인 차이겠죠. 뭐.
아, 없죠. 환경적인 차이가. 이게 화장실 똥물하고 같이 하수 처리장에 가갖고 100% 정수 처리가 되는데 어떻게 환경의 차이가 생겨요?
오, <laughs> 좋은 거 있네. <laughs> 맞아.
아휴,
그냥 마음 비우고 하셔요.
지금 뭐 제가
예, 나도 뭐 어떻게 다 짐작은 가는데 내가 말 못하겠네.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저도요.
나는 왜 보냐면 나중에 하다 한번 뛰어보려고 그냥 그래 보고 있는 거죠.
개인이 그 떼기는 어려워요.
예?
개인이 뒤에 통 떼기는 어렵다고요.
예, 그러게. 작업이 은근히 까탈스럽네, 보니까. 만일에 그 참고로 저 일하시는데 힘드시 뒤에 거 띄어버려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어떤 거요?
그 뒤에 거.
어떤 걸 떼어요?
그 뒤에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걸러 들어가는 거. 하수구 나가는 거, 마지막 나가는 거. 지금 거기 말이에요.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벌써?
그럼요. 이거 무엇이라고 이거.
근데 저 위에 물 나오는 거요. 세게 약하게 조절하는 건 어느 밸브예요?
다 연료가 있네요.
예?
다 연료가 있네요.
아니 열려가 있는데 너무 세갖고 물이 엄청 튀어갖고 아주 그냥.
밸브를 좀 잠그면 되죠.
근데 어느 건지 몰라. 아, 뒤로 아유 깔끔하게 이쁘게 잘 해놨.
지금 오늘 당장에 그 분쇄기 쓰기 전에
예, 예,
뚫어뻥이나 뻥 뚫어 1시간 이상 부어 가지고 기존의 갈로가 이게 요만한 갈로가 이게 기름이 한 반 정도 차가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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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녹이고 쓰세요. 반드시 녹이고 쓰세요.
지금 당장 나가서 하나 사와야 되겠네요.
네네. 막히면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렇죠.
우리가 손을 봐줘야죠.
방수기는 따로 사야지.